안녕하십니까. 네, 명버섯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우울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싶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치과에 환자분이 한분 오셨는데요. 나이가 한 오십 대 후반쯤 되신 여성분이셨거든요. 그분께서 저희 병원에 오신 이유는요, 이가 시려서 오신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검진을 하니까 이것도 시리고 이것도 시리고 이것도 시리고 이것도 시리고 모든 치아가 다 시리다 하시는 거예요. 그분께서 얼마 전에 김치를 냉장고에서 꺼낸 김치를 드시는데요. 그 김치를 그냥 베어 먹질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김치를 볶아서 드셨는데 그 볶아서 김치를 드시면서 눈물이 막 나셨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신세가 처량했다는 거죠. 그 눈물을 흘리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이거는 시린 이가 원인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치아가 시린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충치가 있어서 시릴 수도 있고 마모가 있어서 시릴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분께서는 모든 치아가 시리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한 개의 치아만 시리면 그 치아만 신경치료를 하든지 떼우든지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모든 치아가 시린데 모든 치아를 신경치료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게 올바른 치료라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열 명의 형제 중에서 만약에 여덟 명이 도둑놈이라면 그 한 사람 한 사람 보고 야, 너 왜 도둑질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도둑이 될 수밖에 없었던 더 근본적인 원인, 시스템적인 원인이 있었지 않을까 이렇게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건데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치아가 시리다 하면 저는 입안에서 원인을 찾지 않거든요. 진짜 원인은 입안에 있지 않고 다른 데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진단 내리길 이분의 진단을 어떻게 내렸냐 하면요, 칼슘 부족으로 인한 우울증 증상이라고 제가 진단을 내렸고요. 그리고 진단명을 하나 더 추가하자면 감사에 대한 부족이라고 제가 진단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께 처방을 내린 게 일주일 동안 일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하루 일일 일식을 하시라고 제가 처방을 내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루에 열 시간 동안 잠을 푹 주무십시오 라고 처방을 내렸거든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을 하지 말 것. 두 번째, 일일 일식 할 것. 세 번째는 잠을 열 시간 동안 충분히 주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생식과 유기칼슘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영상이 있는데요. 그 유기칼슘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유기칼슘이 왜 부족하냐? 생식을 안 해서 부족하냐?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유기칼슘을 먹는 것보다 유기칼슘을 너무 많이 소비해버리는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게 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물을 채워 넣는 것보다는 뚫린 구멍을 막는 게 먼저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분께 생식에 대한 말씀은 전혀 안 드렸고요. 첫 번째, 제가 일을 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일을 하지 마시라는 거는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는 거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는 거는 유기칼슘을 계속 소모시키는 그런 생활 패턴, 그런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라고 제가 일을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분께 두 번째 말씀드린 게 하루 한 끼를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일 일식을 한번 해보시면 정신이 정말 맑아지거든요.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게 돼요. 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지 스스로 생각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일 일식을 하라는 겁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일일 일식을 하면 소화하는데 에너지가 안 들어가거든요. 우리 몸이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정말 많이 쓰는데요. 저희 치과에 환자분이 계속 오시면 저희 치과를 제가 청소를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기구가 고장났는 걸 수리할 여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음식을 계속 먹게 되면 우리 몸을 재생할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치유할 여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일일 일식을 하시면 몸이 점점점 치유가 된다는 겁니다. 일일 이식을 하시면 현상 유지가 되고요. 일일 삼식을 하시게 되면 몸이 점점점 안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육체 노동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일일 삼식은 너무 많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평소에 일일 삼식을 하시더라도 몸이 좀 안 좋고 피곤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그때만이라도 일일 이식, 일일 일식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몸이 훨씬 더 치유가 되고요. 잠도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 충분히 주무셔 주시면 그때부터 몸이 치유가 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분 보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냐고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께서 충분히 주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시간 주무시냐고 물어봤더니 예전에는 세 시간을 잤는데 이제는 충분하게 여섯 시간을 꼬박꼬박 챙겨서 주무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여섯 시간이 많이 주무시는 게 아니고요. 그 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고 내 몸이 피곤하고 더 자고 싶으면 그거는 수면이 부족한 거고요. 너무 많이 드시고 있다는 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피곤하면 피곤할수록 먹는 거는 줄이시고 잠을 늘리시게 되면 우리 몸이 저절로 자연치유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일주일 있다가 치과에 오셨는데요. 일주일 만에 시리니까 안 시리다고 하시니까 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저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입안에는 아무것도 손도 안 댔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치료가 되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역시 그 원인이 맞았구나. 칼슘이 부족했고 잠이 부족했고 너무 많이 드시고 계신 게 맞았구나. 우울증이 맞았구나. 이렇게 확신을 했던 겁니다. 그분께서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요. 언제까지 그러면 일일 일식을 해야 되냐 이렇게 물으셨는데요. 언제까지 일일 일식을 해야 되는지 그런 답은 없어요. 그분한테 제가 이렇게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환자분, 언제까지 운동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일일 일식 하는 습관, 일일 이식 하는 습관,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좋은 습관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내가 얼만큼 내 건강을 책임지려고 하는 자세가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내가 이거를 얼마만큼 오래 해야 되느냐, 평생 해야 되느냐, 잠깐 하다가 좀 좋아지면 그만둘 것이냐, 그거를 환자분 스스로 결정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은 여러분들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를 행복하게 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제 지인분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행복의 합이 결국 제 행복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고요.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이라고 쇼펜하우어가 이야기했었거든요. 행복하려면 건강해야 되고, 건강하려면 먹는 것 줄이고 잠을 늘려야 되고요. 먹는 걸 줄이고 잠을 늘리라고 하면 내 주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는 마음을 실제로 내야 내가 적게 먹고 내가 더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그런 현실이 벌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울증의 세 가지 특효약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시던 일을 확 줄이시는 것, 그리고 일일 일식 하시는 것, 그리고 잠을 여덟 시간, 열 시간 충분히 주무시는 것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과 지혜 증득을 늘 기원하겠습니다. 명버섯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